뭐 말 나와서 못 눌렀는데. <laughs> 미안. 이거 시키지 않은 건데 제가 했어요. 거의 뭐 주치자인데 이거. <laughs> 어딨어? 적이 없어. 시점을 보자. 어딨냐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고게임몰입니다. 이번 영상부터는 저희 고게임몰 실제 재고, 또 새롭게 들어오는 중고 제품들, 판매 가격, 상태 이런 것들을 알리는 그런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그게 저희 영상 중고 제품 매입 판매를 필요로 하시는 분들한테 어쩌면 가장 필요로 하는 정보일 수도 있고요. 저희가 취급하는 거는 XBOX, 또 플레이스테이션, 닌텐도 이런 것들이 주류를 이룹니다. 최근에는 이제 저희가 주력으로 플레이스테이션 4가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또 그마치 많이 나가고요. 이번 주에 들어온 제품들 몇 가지 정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플레이스테이션 4는 이렇게 슬림한, 이건 2000번대 제품이라고 하죠. 모델 플레이스테이션 4 슬림이라고 보통 얘기합니다. 이런 제품도 이제 들어오고요. 요거 다음에 나온 플레이스테이션 4의 마지막 모델이죠. 어떻게 보니까 최신 모델이겠죠. 플레이스테이션 4 프로입니다. 크기 자체가 아까 방금 보였던 슬림보다도 거의 한 층이 더 있고 크기나 무게감이 월등합니다. 그만치 내용물이 꽉 찼다고 <laughs> 봐도 되겠죠. 아마 플레이스테이션 4에다가 성능 위주로 집중을 하다 보니까 무게나 이런 쪽에다 관심을 두는 게 아니라 어떤 디스플레이나 성능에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좀 이 슬림 쪽이랑은 좀 거리가 아마 멀어진 것 같아요. 듀얼쇼크 컨트롤러고요. 이런 제품들 보시면 지금 다행히 이번 주에 들어온 건 상태가 상당히 양호한 제품들이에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번 주에 들어온 건 이번 주에 소화하려고 <laughs> 노력하고 있습니다. 컨트롤러는 저희가 입고할 때 체크를 다 합니다. 그래야 저희들도 제대로 된 제품을 체크하니까 버튼을 다 눌러서 오작동 여부를 체크합니다. 또한 나갈 때, 판매가 돼서 나갈 때 세팅하는 과정에서 또 기본적으로 게임 플레이하는 과정에서 버튼들을 눌러봐서 체크를 이렇게 두 번 하는 거죠. 그래야 소비자가 받았을 때 안심하고 쓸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최소한 버튼 체크를, 컨트롤러 체크를 2회 이상 한다고 보시면 돼요. 물론 그래도 받고 나서 문제가 있는 경우에는 저희들은 AS를 100% 해드립니다. 이 듀얼쇼크나 이 게임 CD 같은 경우에는 약간 소모품으로 분류가 돼요. 왜냐하면 사용 횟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소모가 되니까 AS에 어떤 제한이 좀 있어요. 그런데 본체 같은 경우에 저희가 거치해 놓고 사용하는 거다 보니까 AS를 새 것 같이 1년 기준으로 저희는 무상 AS를 지금까지 쭉 약속을 지키면서 1년 동안 무상 AS를 하고 있으니까 아마 구매하셨을 때 그런 부분도 굉장히 안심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또 많이, 많이 들어오고 나가는 게 아무래도 게임 타이틀이죠. 예, 게임 타이틀. 지금 뭐 몇 가지 다 소개하면 좋겠지만 어떤 물리적인 한계 때문에 몇 가지 몇 가지만 이렇게 저희가 소개해 드릴까 해요. 먼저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진삼국무쌍8, 예, 15세 이상 이용 가능해요. 예, 뭐 아무래도 역사 관련된 그런 스토리 모드이기 때문에 전 거의 연령층에서 해도 무방할 정도로 내용은 괜찮을 겁니다. 게임 진행할 때 음성은 일본어로 플레이가 되지만 밑에 자막은 한국어로 나오니까 진행하는 데는 뭐 남녀노소 어려울 것 같지는 않습니다. CD 상태는 이번 주에 들어온 게 대체로 다 좋아요. 이렇게 깨끗합니다. 상태 아주 좋고요. 자, 가장 중요한 게 가격이죠. 가격. 저희가 옥션, 지마켓, 스마트스토어, 쿠팡, 11번가까지 다 판매 중입니다. 고게임몰 이란 상호명으로 대체로 판매하고 있고요. 가격은 18,000원 현재 판매하고 있어요. 가격은 재고 여부나 수급에 따라서 약간씩 변동할 수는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제가 튜토리얼도 해봤던 영상이 있어요. 예, 그거 저희가 중간에 한번 같이 보여드릴 테니까 어떤 게임 화면 구성으로 나와 있는지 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펫 프린세스, 요거는 펫프린세스어드벤처. 예, Princess라고 합니다. <laughs> Princess, 예, Princess 맞나? 예, 모르겠습니다. 예, 요 제품은 15세 이용 가고요. 예, 마찬가지로 음성은 영어 진행되고 자막으로 한글 나옵니다. 예, CD 상태는 예, 양호합니다. 이것도 이번 주에 아마 보통 한 게임, 한 사용자가 사용하던 제품들은 퀄리티가 다 비슷합니다. 이 제품 가격은 저희가 아직 게시하진 않았는데 현재 판매가는 15,000원 예상하고 있습니다. 15,000원. 예, 내용은 제가 해보질 않아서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이 제품은 PES 2016이라고 돼 있잖아요. 위닝일레븐 2016이라고 보시면 돼요. 축구 게임들은 매해 선수 스쿼드 이렇게 변경해 가면서 매해 출시한다고 보면 돼요. 이건 2016년 버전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축구 게임은 보통 두 가지가 있잖아요. 크게 피파 시리즈랑 위닝일레븐 시리즈. 근데 피파는 제 기억에, 제 기준으로는 XBOX 360에 좀 특화가 돼 있는 것 같고, 플레이스테이션 쪽에서는 위닝 11을 좀 미는 그런 분위기가 예전에부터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PSP 휴대용 게임을 하다 보니까 위닝 11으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게 조금 접근하기가 쉬웠던 것 같습니다. 물론 당연히 스포츠 게임이다 보니까 전체 이용가입니다. 예. 그리고 음성은 영어, 일본어로 나오고 자막 한글로 나오고 있으니까 역시 게임 플레이 하는 데는 크게 이상이 없을 거예요. 예, CD 상태 물론 아주 깨끗하고 양호합니다. 가격도 착합니다. 7,000원입니다. 7,000원. 7,000원에 저희가 올려놓은 제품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요거는 UFC. 이거 스포츠 게임인데, 18세 이상입니다. 아무래도 <laughs> 스포츠라고 해도 싸우고 또 이렇게 빨간 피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도 해보진 않았기 때문에. 저는 사실 게이머도 아니고 무슨 기술자도 아닙니다. <laughs> 저는 문과를 나왔습니다. <laughs> 예, 그냥 이런 제품을 유통하는 사람이라서 실제 게임을 아주 많이 해보진 않았어요. 근데 관련된 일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어깨너머로 알게 된 내용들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예, 참고하시기 <laughs> 바랍니다. 예, 그리고 CD 상태, 역시 꽤 좋습니다. 내용은, 음성은 보자. 둘 다 음성 자막 다 영어로 표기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스포츠 규칙을 다 알기 때문에 진행하는 데는 아마 큰 무리가 없을 거라고 봅니다. 예. 가격은 현재 저희 13,000원에 올려놓고 판매 중이에요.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건 사이베리아 3라고 합니다. 저도 처음 접하는 게임이라 잘 모르는데 12세 이용가를 봤을 때는 크게 어떤 무난한 게임 종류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것도 뭐 상태는 제가 확인차 말씀을 드리지만 상태는 좋습니다. 예. 그리고 가격도 13,000원, 13,000원에 지금 저희가 올려놓고 판매 중입니다. 구매하실 분들은 예, 거기서 결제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진삼국무쌍은 한번 게임 튜토리얼로 어떤 화면 구성으로 되어 있는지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삼국무쌍 8! 진삼국무쌍 8! 아우, 혼자서 이건 뭐 핵폭탄을 터뜨립니다. 예, 혼자서 뭐 얼핏 봐도 예, 수천 명을 상대하고 있습니다. 위초고 위오촉 진타, 이거는 여기 이 R 버튼, 예, R 버튼을 가지고 예, 주인공은 자, 위나라에서는 스톱. 위나라에선 조조잖아요. 그러니까 조조밖에 선택이 안 되고, 이제 오나라, 촉나라, 그럼 오가 이 손권이고 촉이 유비잖아요. 그러면 예, 여기서 오나라를 선택하면 예, 손권을 할 수 있고, 예, 촉나라를 선택하면 유비로 시작할 수 있고, 이렇게 조조. 요새 또 조조가 또 역사적인 재평가를 받고 있는 거 아시죠? 근데 지금 플레이는 제가 옆에 있는 게임기 슬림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슬림. 어떻게 하라고? 보자. 여기 설명이 나오네요. 적에게 다가가면 자동적으로 적에게 다가가면 자동적으로 전투태세가 됩니다. 네모나 세모로 공격, 네모 세모 공격, X는 점프. 그 다음에 무쌍 게이지가 황색이 최대치일 때 필살기 5. 여기 이 세 개, 이 위에 세 개는 공격이에요. 예, 요거 동그라미는 예, 필살기. 그 다음에 R3로 시점을 적에서 무장으로 고정합니다. 어쨌든 플레이. 뭐 공격이라고 하니까 왔다리 갔다리 왜 움직이는 거고, 얘는 시점. 뭐, 왜 뒤를 치지 말고, 뭐 다 사방이 적이니까 지금 튜토리얼이에요, 튜토리얼. 세모는 옆으로 베기, 옆으로 베기.
NPC? 저희는 레벨 트리거 공격 R1 누른 상태에서 요 각종 설명이 나옵니다. 안 가르쳐주면 어때서? 뭐 말 나와서 못 눌렀는데. <laughs> 미안. 이거 시키지 않은 건데 제가 했어요. <laughs> 갑자기 말이 나오면 뭐 어떻게 해. 거의 뭐 주치자인데 이거. <laughs> 어디서 적이 없어. 시점을 보자. 어딨냐 할아버지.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스킵. 너까지 내가 상대해 주겠어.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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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콤보. 일어나. 너무 약한 거 아니야. 콤보 시작하자마자. 아이 자식 필살기. 야! 이야! 내가 임마 이런 기술. 오케이. 도망가? 네, 이런 게임인가 봅니다. 네, 조절을 했고, 이렇게 해가지고 아마 삼국을 쭉 통일하는 이야기. 진삼국무쌍 8 한번 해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진삼국무쌍도 저희가 튜토리얼은 확인을 해봤습니다. 제가 <laughs> 좀 엉망으로 했긴 했지만 아마 이걸 참고해서 우리 이용자들은 아마 훨씬 더 재밌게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또 다음에는 다른 게임이라든가 또 입출고되는 게 있으면 가능한 저희들이 한번 이렇게 안내, 짧게라도 안내 영상을 만들어 가지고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게임몰이었습니다.